사랑하는 맑은샘광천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 주께로 십일월 팔일 월요일 큐티 가이드 영상을 통하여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누가복음의 기록 목적과 누가복음에 나타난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록 목적입니다. 첫 번째, 누가는 개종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믿음이 연약했던 로마의 고위 관리 데오빌로에게 예수에 관해서 보다 상세한 정보를 제공해 줌으로써 그로 하여금 견고한 신앙을 소유케 하고자 하였습니다. 두 번째, 누가는 더 나아가 많은 지성적 이방인들에게 복음과 복음을 받아들인 후에 뒤따르는 구원의 확실성을 전달하려고 본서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누가는 기독교가 이스라엘의 진정한 종교로서 활발히 확장되어 나아갈 수 있도록 본서를 통해서 복음 전파의 합법성을 입증하고자 하였습니다. 네 번째, 누가는 종말론에 관련된 문제나 빈곤과 부 또는 사회에서 소외당하는 사람들을 주제로 한 사회적인 문제들을 두루 다룸으로써 각계각층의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를 믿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누가는 이방인들에게 완전하고 유일한 한 인간으로서의 예수의 생애와 사상을 알림으로써 믿음을 견고케 하고 불신자들의 공격을 막으며 결국은 복음이 더 널리 전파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누가복음에 나타난 그리스도입니다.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인 동시에 완전한 인간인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복음서보다 그리스도의 인성과 감정 묘사에 대한 표현이 많으며 그로 인하여 그분의 기적, 비유, 교훈 등 모든 행적에는 인자이신 예수의 인간에 대한 연민과 인간미 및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의 능력과 잘 조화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러 오신 인자는 한 인간으로서 이 지상에서 기쁨과 슬픔을 모두 맛보셨으며 가난하고 경멸당하며 병들고 죄인 취급당하는 자들에 대해 특별히 깊은 긍휼과 연민을 보이셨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위신에 대한 욕망을 버리라입니다. 내용 관찰로 들어가서 일 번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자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어떤 문제로 예수님께 소리질러 부르짖습니까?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튿날 산에서 내려오시니 큰 무리가 맞을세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소리질러 이르되 선생님, 청컨대 아들을 돌봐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이니이다. 귀신이 그를 잡아 갑자기 부르짖게 하고 경련을 일으켜 거품을 흘리게 하며 몹시 상하게 하고야 겨우 떠나가나이다. 무리들이 예수님을 기다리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딱한 사정에 대하여 도움을 호소하는 모습입니다. 누가는 다른 복음서와 달리 외아들을 첨가하고 있는데 이는 피해자들이 당하는 고통의 극심함을 강조하면서 동시에 고통의 극심한 만큼 하나님의 은총도 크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간략하게 귀신에 붙잡혔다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누가로서는 이 사건의 초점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확증을 받은 아들과 아들의 사역을 방해하는 핵심 세력인 귀신과의 싸움에 집중시키려는 의도였을 것입니다. 이런 증세는 의학적으로 규명할 때 간질병의 증세임에 틀림없으나 그 간질병 배후에는 귀신이 작용하고 있다는 것이 복음서 기자들의 공통된 진술입니다. 따라서 이 사건에서의 문제는 간질병과 예수와의 관계가 아니라 귀신과 예수와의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이 번입니다. 실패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당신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주기를 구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를 참으리요. 내 아들을 이리로 데리고 오라 하시니. 서기관들을 포함한 무리들의 변론 주제가 제자들의 무능력에 관한 것이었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신적 정체를 드러내고 있을 동안에 예수님과 함께 있던 세 명의 제자는 잠을 자고 있었고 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은 귀신에 붙잡힌 아이를 구하지 못해 무리들로부터 실망을 사고 서기관들로부터 야유와 비난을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이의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러 온 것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제자들은 능히 예수님을 대신하여 귀신을 쫓아내 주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으로부터 권능을 받았고 그 권능으로 능히 귀신을 쫓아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의 능력이 지속되지 못한 이유는 그들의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이 꾸중의 말씀은 믿음 없는 제자들과 거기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하신 것임에 분명합니다. 한 아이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이용하여 자신과 다른 입장의 사람을 경멸하고 있는 서기관들과 한 아이의 고통에 대해 단순한 호기심을 발동시켜 이적 자체를 즐기려는 무리들에게 적합한 책망인 것입니다. 결국 제자들은 믿음이 부족하여 아무런 능력을 보여주지 못했으며 패역한 무리들은 아이와 아버지의 고통을 더욱 극대화시키는 역할 밖에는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삼 번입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수난 예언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김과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사람들이 예수님의 행함을 기이히 여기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만 다시 한번 수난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야 단순히 겉으로 드러난 기적들에 관심을 가지고 또 그것에 대하여 어떤 생각을 하든지 제자들은 이 말씀을 명심해서 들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두 번에 걸쳐 주어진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이 이해를 못하게 된 배후에는 비밀스러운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사십오 절 말씀에 숨김에 대한 진술은 누가복음에서만 나오며 일정한 때가 이르기 전에는 제자들은 무지한 상태일 수밖에 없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누가가 더 중요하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수난 애로의 길은 부활 이후에 그들이 갖게 될 성서적 지식과 부활의 빛에서 볼 때 비로소 이해될 수 있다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사십오 절에 묻기도 두려워하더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수난을 이해하지 못했고 그것에 대해 묻기조차 두려워하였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이 예수의 수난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음을 뜻하며 죽음으로써 삶을 얻을 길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아직 스스로 사도로서 사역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였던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 사 번입니다. 제자들의 변론하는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를 영접하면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는 말씀에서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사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제자들은 예수님 몰래 자기들끼리 논쟁을 벌였으나 예수님께서는 신적인 능력으로서 그들의 잘못된 다툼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사고방식을 교정시켜 주기 위해서 간접적인 방법으로 교훈해 주셨습니다. 먼저 내 이름으로 행하라는 말씀은 제자들의 명예나 지위가 예수님께 완전히 종속되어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든 제자들의 이름은 예수라는 이름 앞에 따로 드러날 수 없으며 모든 영광이 예수님의 이름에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의미에서 큰 자가 될 수 있는 시금석은 예수님의 이름을 영광되게 하는가의 여부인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삶의 적용 오 번입니다. 나는 가장된 겸손으로 타인에게 자신의 위신을 내세우지는 않았습니까? 믿음의 행위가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나지 않은 사례들을 생각해 봅시다.
삼 년이라는 긴 세월을 예수님과 함께 했던 제자들조차 수난을 앞두고 계신 예수님을 앞에 두고 주고받은 대화라고 생각해 볼 때 우리들이 지켜나가기에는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을 통하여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소중하고 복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맑은샘 광천교회 성도님들에게 능력과 권능을 주셔서 강력한 주의 군사들로 무장되게 하시어 어둠의 권세 잡은 세력들과 세상의 유혹과 시험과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서 행하심으로 이기며 승리하는 소중하고 복된 하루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